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.
인간은 거짓말쟁이다. 오늘 범상한 생각의 주제입니다. 노모가 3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아갖고 죽어가고 있거든요. 딸이 멀리서 그 노모를 보기 위해서 막 급하게 오다가 그만 교통사고가 나서 사망을 했어요. 자, 여러분, 이 상황에서 이 딸의 사망 소식을 노모에게 알려야 될까요? 말아야 할까요? 아마 보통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. 얼마 남지 않은 어떤 그 인생이기 때문에 노모에게 이 사실을 숨겨야 된다. 그녀가 굉장히 충격을 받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거든요. 하얀 거짓말, 선의의 거짓말을 해야 된다. 자, 그런데 반드시 알려야 되지 무슨 소리야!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그는 왜 그러냐 하면 노모의 판단력과 이성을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. 왜 다른 사람들이 판단을 해가지고 노모에게 거짓말을 하는가? 왜 속이는가? 이분은 이렇게 주장을 하거든요. 이렇게 노모를 속인다면 노모는 아마 인간적인 모멸감을 받을지도 모른다. 노모는 이성으로 판단할 권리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이는 누구냐? 그는 칸트이거든요. 칸트는 노모가 이성으로 판단할 것을 노모에게 맡겨야 된다. 그런데 벤담이라는 철학자는 우리가 행복할 수만 있다면, 쾌락을 얻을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거짓말을 해야 된다. 여러분, 칸트 편입니까? 벤담 편입니까? 저는 이 이야기에서 누가 옳은지를 여러분들과 논쟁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. 인간이라면 이런 거짓말을 할지 말지를 놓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건 거거든요. 이런 논쟁은 인간만이 할 수 있다는 건 거예요. 자, 원숭이가 저기 올라가 있어요. 야, 원숭아, 거기 바나나 있지? 나한테 바나나만 따줘. 그럼 너 죽어서 바나나 천국에 갈 거야. <laughs> 이렇게 얘기한다면 원숭이가 뭐? 내가 죽어서 천국 간다고? 바나나가 그득한 천국에 간다고? 그래, 이 바나나 너에게 줄게. 이런 원숭이 봤어요. <laughs> 원숭이를 본 적이 없죠. 그런데 인간은 그런 거짓말을 가지고 속을 수 있다는 건 거예요. 착한 일을 하면 천국에 갈 수 있어. 너가 갖고 있는 것을 이웃한테 나눠주면 천국에 갈 수 있어. 이것을 믿을 수 있다는 건 거거든요. 자, 유발 하라리는 사피엔스라는 책에서 거짓말을 하는 인간들 덕분에 문명이 가능했다고 이야기합니다. 민족, 종교, 국가 등은 모두 그럴듯한 이야기거든요. 이 이야기 덕분에 어떤 그 정체성이 형성이 되고요. 그리고 이 이야기를 믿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공동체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. 인간은 이야기를 만들고 믿는 유일한 존재다. 우리는 이야기의 세상에서 살고 있고, 그리고 그 이야기들 덕분에 우리는 통합이 될 수 있다. 근데 <laughs> 모든 이야기를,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야기를 믿어야 될까요? 과연 그대로 믿고 우리는 살아야 될까요? 자, 여러분, 여기 사진이 하나가 있죠? 누구일까요? <laughs> 보통 사람들은 예수님이다 이렇게 얘기할 건데, 이 그림은 1960년에 워너 셀먼이라는 사람이 이제 암에 걸려서 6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거든요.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다가 천국에 가야 되겠다. 그러면서 그리기 시작했는데 그때 나온 그림이 이 그림이거든요. 우리 이것을 예수님의 성스러운 그림, 성화라고 하는데요. 자, 이 그림 한번 볼까요? 이 그림은 뭐예요? BBC에서, 영국의 아주 국영방송이죠. 이 BBC에서 예수님이 탄생할 당시의 팔레스틴 지역의 평균 남성의 얼굴이거든요. 자, 여러분 이제 판단해 봅시다. 두 그림 중에 어느 분이 예수님일까요? 예수는 꼭 파란 눈에 머리를 기른 백인 남성이어야 될까요? 잘생긴? 꼭 그럴 이유가 있나요? 자, 그리고 더 근본적인 것은 예수가 이분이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믿게 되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백인 우월주의, 인종차별주의, 그리고 우생학을 믿게 되는 것은 아닐까요? 이야기는 늘 누군가의 이야기고 그 누군가는 늘 어떤 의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믿을 것을 강요하고 있거든요. 이상 범상한 생각이었습니다.